이천십팔 년 시즌을 대부분 이 군에서 퓨처스 리그에서 뛰고 있었던 심수창 선수가 자 오늘 오전 아쉽게도 웨이버 공시가 됐는데요. 한화 이글스 구단은 왜 이런 결정을 내렸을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DKTV 누구겠습니까? Daniel 킴입니다. 수요일 오후에 인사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다들 소식 들으셨죠? 한화 이글스가 심수창 선수와 정재원 선수를 웨이버 공시에 올렸습니다. 자, 그 뜻은 아무 조건 없이 이 두 선수를 풀어준 것인데요. 자, 왜 한화 이글스는 심수창 선수 올 시즌 이 군에서만큼은 성적이 상당히 좋은 편이었는데 왜 이런 결정을 내렸을까요? 자, 이미 박종훈 단장이 밝힌 대로 심수창 선수 같은 경우에는 트레이드 요청이 있었고요. 자, 결국에는 한화 이글스 일 군 팀에는 자리가 없기 때문에 조금 다른 곳에서 뛰고 싶었던 그러한 의사를 밝힌 것으로 보여지는데, 자, 일단 그 부분은 선수의 입장이고 구단의 입장에서는 올 시즌 한화 이글스의 불펜이 상당히 안정적으로 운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 흐름을 굳이 깰 필요가 없었다라고 그런 결정을 내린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저는 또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지금 한용덕 감독도 그렇고 송진우 투수코치도 그렇고 이천십팔 년 시즌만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좀 미래를 생각을 하면서 구단을 올 시즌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심수창 선수 올해 나이가 서른일곱이거든요. 자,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삼십 대 후반에 들어선 베테랑 선수를 쓰는 것보다는 일단 올 시즌서부터만큼은 나이 어린 선수들에게 기회를 더 많이 주면서 올 시즌 성적도 중요하지만은 좀 미래를 구상을 하는 그러한 빅픽처를 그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결정이 내려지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자, 물론 올 시즌 한화 이글스의 불펜 투수들 상당히 잘해주고 있고요. 기대 이상이고요. 기록이 모든 것을 말해주고 있겠죠. 하지만 한용덕 감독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올 시즌도 중요하지만은 좀 멀리 내다보는 그러한 비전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결정이 내려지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심수창 선수 올해 퓨처스리그에서만큼은 좋은 기록을 보여주고 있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심수창 선수를 올리지 않았다라는 뜻은 한용덕 감독이 심수창 선수를 개인적으로 뭐 싫어해서가 아니라 아무래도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을 생각을 했었을 때 심수창 선수가 한화 이글스의 장기적인 계획에, 장기적인 플랜 속에 있었다라고는 저는 보기 어렵다라고 봅니다. 자, 또 하나의 이유는 저는 흐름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 야구에서 설명하기가 정말 어려운 부분이 흐름이거든요. 지금 올 시즌 아, 한화 이글스 불펜 같은 경우에는 십 개 구단 중 가장 안정적이고 평균 자책점도 가장 낮은 아, 그런 훌륭한 시즌을 보내고 있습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이러한 흐름을 유지하고 싶은 게 한용덕 감독과 박종훈 단장의 생각이 아닌가 싶고요. 백 퍼센트 저는 어느 정도 이해가 되거든요. 한용덕 감독이 언론과의 인터뷰에서는 확실히 밝히지 않았지만은 본인이 갖고 있는 철학, 그리고 본인이 갖고 있는 계산 방식이 저는 있다라고 보고요. 본인이 갖고 있는 이러한 그 계산 방식으로 두들겨 봤을 때 올 시즌 심수창 선수에게 기회를 주는 것, 올 시즌 심수창 선수에게 일 군 무대에서 다시 한번 기회를 주는 것, 본인이 갖고 있는 그러한 계산 방식에 어긋났기 때문에 기회가 결국에는 돌아가지 않았나 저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저는 심수창 선수 같은 경우는 이번이 끝이 아니라고 생각이 들고요. 결국에는 어느 한 팀이 심수창 선수를 영입을 하게 되지 않을까 싶고, 솔직히 후반기 들어서면서부터는 이 불펜 야구가 가동이 되는 시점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 강 싸움 정말 어렵게 하고 있는 엘지 트윈스라든지 그리고 기아 타이거즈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심수창 선수에 대한 매력을 느끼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한화 이글스 올 시즌만큼은 정말 안정적인 불펜 야구를 보여주면서 지금까지 좋은 성적을 내고 있는데 결국에는 심수창 선수와 이별을 선택을 했고요. 하지만 여러분 다들 알고 계시죠? 프로의 세계는 냉정합니다. 지금 현 시점에서 한화 이글스가 필요한 선수는 심수창 선수가 아닌 것이 분명해 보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심수창 선수는 본인의 길을, 새로운 길을 찾아야 할 그러한 타이밍이 왔습니다. 어쩌면은 이게 심수창 선수에게 저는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보고요. 한용덕 감독과 한화 이글스 구단은 과감하게 심수창 선수를 아무런 조건 없이 풀어주고 말았습니다. 결국에 그 뜻은 지금 기존 불펜 시스템을 믿고 있다라는 뜻이기도 하지만은 한용덕 감독과 박종훈 단장이 그리고 있는 큰 그림에 심수창 선수가 그 계획 안에는 포함되지 않았다. 그러한 의미가 담겨져 있는 이번 결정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번 한화 이글스의 결정 구단이 잘 내린 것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자, 여러분들의 의견 궁금하니까는요, 밑에 댓글란에 올려주시고요. 그리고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들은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디케이티비는요, 조금 이따가 야구 상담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